달리기를 잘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어떤 것까지 해보셨나요? 많은 분들이 좋은 장비를 구하는데 비용을 아끼지 않으실 겁니다. 근데 저는 장비에 아무런 관심이 없는 사람인데요. 많은 분들이 신경 쓰시는 신발에도 큰 관심이 없죠. 그런 제가 여러분들께 너무 좋은 장비 하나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바로 양말인데요. 아마 양말에까지 신경 쓰신 분은 많지 않으실 겁니다. 저도 그랬죠. 어느 날 박람회에서 기능성 양말을 발견했는데요. 흥미가 동해서 이것저것 물어봤죠. 들으면 들을수록 이건 꼭 사야 돼 라는 지름신이 발동했습니다. 이 짠돌이인 저로서는 되게 큰 결단이었죠. 다음날 바로 그 양말을 신고 운동을 해봤는데요. 다리를 디디는 순간이나 발로 땅을 밀어내는 순간이나 이게 마치 신발과 발이 일체되는 느낌이 들었어요. 그래서 힘이 손실되는 게 없이 편안하게 달릴 수 있다는 감각을 체험했습니다. 편안하게 달릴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훨씬 더 빠르게 또 달릴 수 있었죠. 그리고 이제 또 바로 박람회로 또 찾아가서 개발하신 분이랑 또 후기를 공유했고, 그리고 양말을 한 다발 더 구매했습니다. 이게 양말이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앞으로 좀 더 신어보고 진짜 괜찮으면 더 많은 분들에게 좀 알리고 싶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었어요. 제가 유튜브 채널을 좀 운영하고 있으니까요. 소개를 했으면 좋겠다, 그런 이야기를 했었습니다. 그러고 나서 시간이 좀 많이 지났죠. 몇 개월이 지난 것 같아요. 그래서 달리기 기량을 향상시키는 데에는 물론 다양한 상황에서 뭐 달리기라던가 걷기라던가 그 외에도 뭐 여러 가지 스포츠 상황이 있죠. 그런 상황에서 퍼포먼스를 향상하는 데 너무 좋겠다, 이런 확신이 들었죠. 다시 연락을 한번 해봤습니다. 협의를 했고, 그래서 좋은 조건으로 양말 신어보실 수 있게 그렇게 좀 자리를 마련해봤어요. 조금 더 자세하게 이 양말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자면요. non-slip 양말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. 말 그대로 미끄러지지 않게 잡아주는 양말입니다. 다른 양말들도 제가 신어봤는데 중요한 건 이 신발과 발 사이만 미끄러지지 않는 게 중요한 건 아니거든요. 신발과 발 사이에도 미끄러지지 않게 패드가 있고, 그리고 양말과 발 사이에도 미끄러지지 않게 패드가 있어서요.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발과 신발이 완전히 일체화되는 느낌, 그런 느낌이 들어서 힘이 손실되는 게 없이 퍼포먼스를 유감없이 발휘할 수 있다는데 그 장점이 있습니다. 달리기는 아직 많이 알려지진 않은 것 같은데요. 특히 축구 쪽에서는 이미 유명한 양말이라고 하네요. 손흥민 선수를 비롯해서 국가대표 축구 선수 측에서는 대량으로 구매해서 또 신는다고 해요. 개인적으로는 축구뿐만 아니라 뭐 테니스라든지 농구라든지 모든 스포츠에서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. 근데 유일하고 가장 강력한 단점 중에 하나는 가격인데요. 그런데 이게 양말이라는 관점에서 보면 비싼 거지 양말이라는 고정관념에서 벗어나면 별로 문제될 건 없습니다. 이 정도까지 이걸 보고 계시다는 건 기량, 퍼포먼스 향상에 관심이 있는 분이라는 거잖아요. 비싼 신발이라던가 다쳤을 때 뭐 병원비라던가 뭐 달리기라던가 피지컬 트레이닝 이런 걸 레슨을 받는다던가 뭐 이런 거에 비하면 비싼 금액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게 내구성이 좋아서 한번 사놓으면 제법 오래 쓸 수 있거든요. 뭐 양말 하나만 계속 신을 건 아니니까 몇 켤레 좀 사두면 이거 가지고 계속 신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까지 비싼 비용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런데다가 제가 이제 판매처 쪽에서 협의를 했습니다. 고정 댓글을 남겨놓을 텐데요. 그 링크를 통해서 할인 코드를 입력해서 구매하시면 20% 할인된 금액으로 구매하실 수 있도록 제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아주 좋은 기회가 되었다고 생각해요. 이 정도만 들으면 아, 양말 팔아먹으려고 또 이제 약 파는구나, 이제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, 제가 이 양말이 정말 너무 좋아가지고 구체적으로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거든요. 그런 상황들을 차차 컨텐츠를 통해서 더 자세하게 소개해 드릴 테니까요. 그런 각각의 장점들 보고 구매하셔도 좋습니다. 그런데 한번 신어보면 아, 이거 진작에 이걸 신었으면, 그런 아쉬움이 반드시 생길 거라고 확신합니다. 그만큼 좋은 제품이니까 속는 셈 치고라도 저를 믿고 한 번씩 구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마 후회하진 않으실 겁니다. 양말이 종류가 되게 많은데 이제 한번 잘 살펴보시고 목적에 맞는 것으로 한번 구매해 보시고요. 혹시 제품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도 남겨주시고요. 이제 홈페이지에도 이제 문의사항 있으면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또 답변해 주실 테니까 확인해 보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더 건강하고 강력한 퍼포먼스를 발휘하는데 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.